네, 좋은 부모 자격증 과정이란 그 임신과 출산으로 육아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부모님들을 대상으로 올바른 자녀 양육 방법에 대한 교육과 부모 역할을 정립함으로써 행복한 가족 공동체를 회복하기 위한 프로그램입니다. 최근 그 아동학대가 심각한 사회 문제로 대두되고 있고, 더욱 심각한 것은 아동학대의 팔십 퍼센트가 가정에서 발생하는데 방임과 유기 발생률이 급속도로 상승해 자녀와 그 교감이 무엇보다 중요한 가정교육이 무너지고 있습니다. 자녀 교육은 일차적으로 부모와 가정이 책임져야 하지만 그 올바른 부모 교육을 위한 고민은 사회가 함께 고민해야 합니다. 그런 점에서 당진시에서는 예비 부모, 영유아 부모 백 명을 대상으로 좋은 부모 자격증 과정을 개설하게 됐습니다. 이 과정은 부모됨의 참 뜻을 새기고 이를 실천하는 좋은 부모를 양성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. 총 이십 시간으로 매회 두 시간씩 십 강으로 구성되어 있고요. 팔 회 이상 수강을 하면 당진시에서 발급하는 좋은 부모 자격증을 받게 됩니다. 좋은 부모 자격증은 세상에서 가장 귀한 자격증이라 생각합니다. 이 자격증을 통해서 좋은 부모로서의 그 자신감과 자부심을 갖게 되고 나아가 행복한 가족 공동체를 만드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. 요즘 그 아동학대가 빈번히 일어나는 그 사회 분위기 속에서 준비되지 않은 부모들이 받는 육아 스트레스도 아동학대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이번 좋은 부모 자격증 과정이 육아 스트레스를 줄이고 나아가 그 아동학대를 예방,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. 또 이를 통해서 아이와 부모가 모두 행복한 당진시를 만들어 갈 것입니다. 예, 금년에는 총 이 기로 운영이 되는데요. 일 기는 지난 팔월 구일부터 시월 십팔일까지 매주 화요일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로 그 여성의 전당에서 있습니다. 또한 이 기는 구월 이십일부터 십일월 이십이일까지 그 매주 화요일 저녁 여섯 시 반부터 여덟 시 반까지 시청에서 진행이 됩니다. 특히 이 기는 그 바쁜 생계활동으로 낮 시간에 교육 참여가, 참여가 어려운 부모님들을 위해서 야간 시간에 운영하게 됩니다.
아, 이번 교육은 그 지금까지 행하여졌던 교육과는 달리 아, 생태교육, 자연치유, 미술교육, 숲체험 등 그 아이들의 미래를 함께 고민하면서 자연 그대로 건강하게 키우는 교육 프로그램으로 구성했습니다. 그리고 그 한국 생태유아교육학회 임재택 교수님을 비롯한 수준 높은 열 명의 강사가 명강의를 하게 됩니다. 일, 이 기 모두 지난 칠월 말까지 선착순으로 신청을 받았습니다. 현재 이 기는 삼십여 분 정도 신청이 가능하고요. 수강 신청은 당진시청 여성가족과에 전화나 방문, 팩스, 이메일 등을 통해서 신청서를 제출하시면 됩니다. 자세한 문의사항은 당진시 여성가족과 삼백오십에 삼칠삼공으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. 현대 산업사회는 그 경제적인 풍요로움을 안겨준 반면 과거로부터 이어져 온 생활 양식과 가치구조에 많은 변화를 가져왔습니다. 그 중에 임신, 출산, 육아 문제가 시대의 화두가 된 지 오래입니다. 혼자 감당해야 하는 출산과 육아는 올바른 자녀 양육 문제를 넘어서 저출산으로 이어지고 또 아동학대, 유기로 이어지고 있습니다. 아, 결국 육아 문제는 삶의 본질에 대한 근본적인 성찰에서 출발해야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올바른 부모 교육에 관심과 참여가 무엇보다 절실하다고 생각합니다. 일기 그 과정에 참여한 부모님들의 열정이 대단합니다. 그 그동안 시민들이 좋은 부모가 되기 위한 교육에 얼마나 목말라 있었는지 알게 되었습니다. 아, 우선 이번 교육에 그 좋은 반응을 얻으면 아, 내년에는 그 예산의 범위 내에서 좀 더 인원을 확대해서 추진할 계획입니다. 아, 올바른 부모 역할을 찾아가는 이 교육에 맞추어 어, 당진시에서도 각종 보육, 보육시책을 어, 지속적으로 추진해서 아이와 부모님들에게 질 높은 보육 서비스 제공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.